한 마리가 석양빛에 자기 그림자를 보고 서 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리가 자기 키가 엄청 크게 보이는 겁니다. 오우, 덩치도 크고 키도 한 3m쯤 되어 보이고 뭐 자만심에 빠져 있던 겁니다. 이 정도면은 내가 사자도 잡아먹겠다. 교만한 마음이 들었던 거죠. 동물의 왕이 되기 위해서 이 이리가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동물들에게 호령을 하죠. 호랑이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사자를 호령하다가 그만 그 교만한 마음으로 잡혀 먹어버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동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물 안에 사는 개구리하고 백두산의 호랑이하고 누가 더 교만할까요? 우물 안에 개구리가 교만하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백두산의 호랑이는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호랑이지만 자기보다 더 힘센 동물도 있고 더 힘센 사람도 있고 더 큰 물건도 있다는 걸 발견했죠. 호랑이는 조금 겸손해집니다. 그러나 우물 안의 개구리는 어떻습니까? 우물 안에서 그 안에만 보니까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요. 우리 잘 아는 스토리가 있죠. 개구리 친구가 이야기합니다. 나는 황소, 이따만한 황소를 봤어. 아니야, 내가 더 커. 어떻게 합니까? 개구리가 배를 그냥 빵빵하게 불리다가 어떻게 되죠? 빵 터져가지고 죽어버렸죠. 교만, 이 교만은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으신 예레미야 48장은 모압의 멸망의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 예레미야를 새벽에 쭉 살피고 있는데 48장, 49장, 50장 가면은 모압의 멸망과 바벨론의 멸망, 그 다른 나라들의 멸망 사건이 나오는데 오늘 48장은 모압의 멸망입니다. 이 모압의 멸망 사건은 바벨론의 멸망 사건보다 조금 짧지만 상당히 긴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이 모압이 멸망하게 된 원인이 뭘까요? 한마디로 교만입니다. 교만하면 패망의 선봉이다 하는 말씀이 증명이 되는 말씀이죠. 자, 우리 26절, 49장 26, 48장 26절입니다. 여러분들 교안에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모압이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교만이에요, 교만. 29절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모압의 교만을 들었는데 심한 교만, 자고, 오만, 자랑, 마음의 거만.
똑같은 말인데 계속 반복되죠. 성경에서 계속 반복된다는 것은 강조의 의미가 있어요. 모압이 얼마나 교만했으면 자만했다, 오만했다, 마음이 교만했다. 예. 교만한 이 모압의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42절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네, 모압이 하나님께 대하여 교만했으므로 멸망하게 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모압은 자기 힘을 자랑했죠. 그러면서 이 48장 본문을 읽어보면은 이 모압이 이스라엘을 우습게 여겨요. 자기가 더 힘세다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우습게 여깁니다. 조롱합니다. 업신여깁니다. 이거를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했다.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한 것을 곧 하나님께 거슬러서 자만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모압이 망하는 걸 오늘 48장은 이야기해 주죠. 이 모압이 어떤 모습으로 망하느냐? 이 모압은 짜지 않은 포도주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 이 모압이 어디 위치하냐면은 이스라엘이 있고 동편에 요단강이 있잖아요. 요단강 동편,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쪽으로 해야 되겠네요. 요단강 동편에 모압이 있고 암몬이 있었습니다. 이 모압이 지금 말하면 요르단이에요. 요르단 쪽에 있었는데 이 한때는 다윗에게 조공을 바쳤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오므리의 봉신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 때 비교해 보면은 약한 나라였지만 패망한 적은 없었어요. 포로로 잡혀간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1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않았다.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포도주 담그면은 예전에 그 집에서 포도주 이렇게 담갔잖아요. 이렇게 그 설탕물에 끓여가지고 한참 재워 놓습니다. 예, 끓여서 재워 놓나? 그냥 재워 놓나? 그냥 재워 놓죠? 하여간 이 포도를 재어서 설탕에 재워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흐물흐물해지고 이 물이 나오고 이제 건더기가 위에 있잖아요. 건더기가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포로로 잡혀간 경험이 없다는 말을 그렇게 이 비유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아주 독특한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포로로 잡혀간 적 없다, 망한 적 없다, 이런 표현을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아니하였다, 잡혀간 적 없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날이 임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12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거다. 무슨 말입니까? 옮겨 담는다, 포로로 잡혀간다는 거예요. 망하게 된다는 걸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아주 비유적으로 쉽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포도주가 숙성하면 찌꺼기를 짜야 하죠. 근데 모압은 짜지 않은 포도주와 같았다. 그런데 이제는 그 짜는 때가 올 것이고 그 포도주를 옮길 때가 온다는 거예요. 패망의 때가 오게 된다. 왜 패망한다고? 이유가 뭐라고요? 3번에 나옵니다. 패망의 원인이 뭐 때문이라고요? 우상숭배와 교만 때문이었다. 13절이 그렇게 나옵니다. 이 모압이 섬겼던 우상은 그모스 신입니다. 그모스는요, 이 동상처럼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좌식으로 앉아 있어요. 앉아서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 손을 내밀고 있는 이후에다가 아이들을 올려놓고 불태워요. 예, 인신제사. 그러니까 이 그모스 신이 손을 내밀고 있는데 그 위에다가 아이를 얹어놓고 불을 태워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게 그모스 신이에요. 그모스 신. 놀래지도 않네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인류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인신제사들이 다 있었어요. 왜 인신제사가 있냐면은 이 처녀라든지, 우리 심청이 임당수에 이렇게 빠뜨리잖아요. 처녀를 바친다든지 어린아이를 바치면 그 신이 감동을 하는데 이 바친 이 처녀와 어린아이가 자기 이 가정을 돌봐주는 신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런 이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신제사를, 아이를 제물로 드리는 거죠. 우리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일이지만 이 사람들은 가정의 번영을 위해서 아이들을 불태웠던 거예요. 아이들을. 이 그모스 신을 그렇게 섬겼습니다. 이 모압의 이 패망의 원인은 바로 그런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48장 전체에서 교만이라는 단어가 오만, 교만, 자만이라는 단어가 엄청 쏟아지게 됩니다. 그들은 교만했기 때문에 멸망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 됩니다. 자기 힘을 믿고 다른 나라를 업신여기고 교만해졌던 모압은 결국 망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게 48장의 내용인데 우리들은 어떤가요? 여러분, 공부 좀 많이 하신 분, 가방끈이 길다 좀 그러죠. 가방끈이 긴 분들 계실 텐데 가방끈 짧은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무시하는 경향이 여러분들에게는 없겠죠. <laughs> 돈 많은 분들, 가난한 사람들 무시하는 경향은 없습니까? 큰 교회, 개척교회 무시하진 않습니까? 예. 나이 많이 먹었다고 어린아이들을 무시하는 그런 경향들은 우리에게 없습니까? 여러분들, 힘이 세다고 약한 사람을 넘어뜨리고 무시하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교만, 망해, 모압처럼 망할 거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죠. 제가 봤을 때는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정치 지도자들이 제일 많이 책망받을 것 같아요. 지옥에 떨어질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그 총리 계속 전투에서 수많은 아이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러시아도 그렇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습니다. 여러 전쟁과 전투들을 보면은 자기의 권력과 힘과 무기를 힘입어서 약한 사람들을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 사회 속에서도 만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사람을 누르는 거예요. 착취하는 겁니다. 임금도 제대로 안 줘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이야기들 많이 있잖아요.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일하는데 사장님 월급 주세요, 막 때린대요. 이거 교만입니다. 그럼 교만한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오늘 모압과 같이 멸망할 거야, 망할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선비가 나룻배를 타고 이 사공이 노를 젓고 이제 이 강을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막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배가 막 심하게 흔들려요. 그러니까 이 선비가 이제 겁에 질려서 얼굴이 하얗게 됩니다. 뱃사공이 그 하얗게 얼굴이 변한 이 선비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혹시 무서우시냐고. 선비가 자기 체면이 있지 <laughs> 배운 게 많이 있는데 내가 뭐가 무섭냐고. 예. 그래서 선비가 이제 이 자만심을 가지고 교만한 마음으로 사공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네, 자네 논어를 아는가? 논어를 읽어봤나? 논어가 뭐예요? 좀 모르겠는데요. 논어를 모르면 참 한심하구나. 남자로 태어난 논어를 모르면은 4분의 1은 죽은 생명이야. 예. 또 물어봅니다. 맹자를 읽어봤냐? 맹자도 모르겠습니다. 처음 듣는 소리입니다. 큰일 났네. 너는 반절은 죽은 생명이야. 혹시 시경은 아나? 모릅니다. 미안합니다. 이 정말 큰일 났군. 너는 4분의 3 정도는 죽은 생명이야. 폭풍이 막 계속 몰아쳤습니다. 배가 더욱 흔들렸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사공이 선비에게 물어보는 거죠. 선비님, 혹시 수영은 할 줄 아십니까? 아, 나 공부하느라고 수영을 못 배웠네. 그럼 당신 목숨은 완전히 죽은 거예요. 배가 막 뒤집힐 즈음에 사공은 뛰어내려서 수영하고 살아났어요. 선비는 죽어버렸습니다. 교만은 뭐라고요? 패망의 선봉이에요. 패망의 선봉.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다면은 이런 사람이에요. 내가 너보다 나아. <laughs> 내가 너보다 나아. 옛날에 저도 좀 이 찬양을 좀 했거든요. 성가대 베이스 파트장도 했습니다. 교육전도사 때 지휘할 사람이 없으니까 저보고 지휘하라 그래가지고 아이들 한 30명 데리고 저도 지휘도 해봤습니다. 근데 노래 찬양을 하시는 분들의 이 되게 아주 잘하는 분은 안 그런데요, 저처럼 좀 허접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아유 저 뭐가 틀렸네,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음이 좀 떨어지네, 내가 좀 더 낫지. 그게 교만한 마음이죠. 교만한 마음. 지난 주간에 우리 친구 목사님이 서울에서 내려와서 이제 책 집필 때문에 같이 이제 논의를 좀 했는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러 목사님들을 많이 만나는 분인데, 출판사를 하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만나보니까 이 조금 이제 교회가 좀 크고 또 좀 배운 게 있는 분들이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를 많이 한대요. 다 아는 것처럼. 근데 이 정말 겸손한 분들은 많이 배웠는데도, 실력도 있고 많이 배웠는데도 겸손한 분들은 자기가 미천하다고, 자기가 부족하다고 늘 그렇게 이야기한대요. 참 희한하죠? 많이 배우고 정말 이 지식도 많고 지혜도 많은 분들은 자기가 겸손한 거예요. 그런데 좀 설익은 분들은 어떻게 해요? 내가 낫지. <laughs> 내가 너보다 노래를 잘 불러. <laughs> 나는 당신보다 나아. 그런 사람을 교만하다, 불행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만하게 되면은, 지식이 교만하게 되면요, 결국 퇴보합니다. 더 성장하질 않아요. 제가 여러 목사님들을 만나고 또 이렇게 상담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 보통 하더라고요. 목사님이 60이 넘어서도 공부를 하십니까? 당연히 공부해야죠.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공부해야 되죠. 여러분들, 지식은요, 지혜와 지식은 배워갈수록 이게 부족한 걸 느끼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걸 느껴요. 제가 글을 좀 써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글을 쓰다 보면, 책을 쓰다 보면은 내가 부족한 게 드러나요. 예. 글을 쓰고 책을 쓰다 보면요, 다른 분들의 글을 보면 너무 탁월해. 내용도 풍부하고. 그러면 이제 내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아, 나는 아직도 미천하구나. 더 배워야 되겠구나.
여러분, 지식이 교만하면은요 퇴보합니다. 그러나 지식에 있어서 겸손하면 더 배우게 돼 있어요. 더 무릎 꿇고 더 고개를 숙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많이 배웠다고 더 이상 안 배운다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제 우리 이 9월 달부터 양육학교가 시작되는데 양육학교 등록하는 거 보면 알아요. 우리 초신자들, 새가족들이 대부분 등록해요. 오래되신 성도님들 잘 등록 안 해요. 안수집사 되고 장로 되고 권사 되고 하면요, 양육학교 잘 등록 안 해요. 자기가 다 아는 줄 알아. 여러분, 얼마나 아십니까? 성경을 얼마나 아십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장로가 되면 안 배우는 겁니까? 권사가 되면 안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양육학교 여러분들 다 등록하십시오. 모르니까 자꾸 배우는 거죠. 모르니까 자꾸 배워야 돼요. 아멘은 아무도 안 하시는데 계속 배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안 배워요. 다 안다고. 내가 목사가 됐는데 뭘. 제가 오늘 뭐 어떤 이력서 총회 내는 게 있어가지고 쓰다 보니까요, 목사 안수 받은 지 32년 8개월 됐더라고요. 여러분, 한 분야에 30년 하면은 전문가죠. 제가 공부 안 해도, 설교 준비 안 해도 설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바로 교만이죠. 끝까지 공부하고 끝까지 겸손하고 끝까지 주님을 알아가고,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교만은 친구와도 헤어지게 만듭니다. 가족과도 멀리하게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도 멀어지게 됩니다. 이 교만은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 대한 피조물의 반역이다. 마귀가 교만해가지고 반역했잖아요. 교만하면 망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읽었던 책인데 헨리 나우엔의 상처 입은 치유자, 우리 독서반에서 또 읽었습니다. 거기 나오는 아주 재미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 왕자 4명이 있었습니다. 이 왕자 4명이 모여서 이런 결정을 내려요. 우리 형제가 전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최첨단의 과학기술을 배워오자. 그리고 이제 네 왕자가 흩어졌습니다. 한동안 흩어졌다가 다시 모였습니다. 자기가 배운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째 왕자가 말합니다. 나는 한 조각의 생물의 뼈만 있으면 근육을 붙이는 기술을 배워왔어. 와, 대단한 기술이죠. 뼈에 근육을 붙이는 기술. 둘째 왕자가 말합니다. 나는 뼈와 근육만 있으면 피부를 붙이고 털이 나게끔 할 수 있어. 와, 대단하죠. 세 번째 왕자가 이야기합니다. 나는 뼈와 근육이 있고 털이 있으면 사지를 만들 수 있어. 팔다리를, 사지를 만들 수 있어.
막내 왕자가 이야기합니다. 막내도 지지 않았어요. 나는 사지가 있는 것에 생명을 불어넣는 기술을 배웠어. 와, 대단하죠? 네 명의 형제 왕자가 이제 나가서 뼈를 하나 주워왔습니다. 사자뼈를 주워왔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사자뼈를 주워서 근육을 붙이고, 이 피부를 붙이고 털이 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사지를 만들고 생명을 불어넣었어요. 사자가 돼버렸습니다. 이 사자가 그만 네 명의 왕자를 다 물어 죽여버렸어요. 헨리 나우엔이 왜 이야기를 하냐면요, 인간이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발전할수록 교만해져 가지고 그 물질 문명에 의해서 인간이 망한다는 거예요. 그 교만한 지식 때문에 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즘 우리가 알고 있지만 과학자들이 얼마나 교만해진 줄 아십니까? 생명도 만들어 복제할 수 있다 그러잖아요. 좀 원숭이 정도까지 복제를 해, 개도 복제했어요. 어쩌면은 사람도 복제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중국에서는요, 어떤 수술도 하는지 아십니까? 금지됐는데 머리를 이식하는 시술까지도 해요. 와, 놀랍죠? 과학자들이 무슨 생각하냐면 우리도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어, 이렇게 교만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인류 과학이 만들어낸 그 과학적 힘이 오히려 인류를 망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럼 요즘에 AI라는 게 있죠. AI. 예. 이 AI 그 엄청난 데이터가, 그 뭐 명령어를 잘 집어넣으면은요, 우리가 원하는 걸 쫙 만들어내요. 저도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교회에 맞는 설교를 한번 만들어 봐 했더니 주르륵 하더니 설교가 하나 나왔어요. 명령어를 잘 집어넣으면요, 설교문도 나와요. 저는 그렇게 설교 안 합니다. <laughs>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물질 문명이 발달할수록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가 이런 걸 만들어냈어. 그런데 여러분들, 인간이 만들어낸 그 작품들을 보십시오. 무에서 유를 만들어냈습니까? 아니에요. 있는 것에서 더 발전시킨 거죠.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생명체를 만들어내신 분이에요. 그런데 인간들이 교만한 거죠. 내가 생명체를 만들어내서 복제했어. 내가 AI 기술이 있어. 교만은 뭐라고요? 패망의 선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이 쌓아놓은 현대 문명의 바벨탑, 거기에 깔려서 인간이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자, 오늘 이 예레미야 48장은 한마디로 말하면 그거예요. 인간이 교만하면 망하는 거야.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가 나왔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그겁니다. 뭐라고요? 교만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망하는 거예요. 교만하면 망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게 겸손한 사람의 모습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교만한 것은 망하는 지름길이지만 겸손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만든 말인데요. 평안하고 잘 나갈 때 겸손하자. 대개 사람이 언제 겸손해지냐면요, 고난이 왔을 때 겸손해져요. 어려움이 오면 겸손해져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까? 어려움 왔을 때 겸손해지겠습니까? 잘 나갈 때 겸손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하죠. 아프잖아요. 어려움 당하고 겸손을 배우면 너무나 아프잖아요. 그것도 참 큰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만은, 여러분들 지금 고난이 없고 어려움이 없다 할지라도 잘 나갈 때, 평안할 때 하나님 앞에 겸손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성지순례 가려다가 지금 우리 두 번이나 못 갔어요. <clears throat> 한 번은 코로나가 와가지고 못 가고, 이번에 또 갈라 그랬더니만 이스라엘에 전쟁이 터져가지고 또 못 갔습니다. 저는 가봤습니다. 저는 한 30년 전에 갔는데 베들레헴, 남쪽 베들레헴에 가면은 예수님 탄생 교회가 있습니다. 가보신 분들 기억납니까? 그 예수님 탄생 교회의 문이 이렇게 아치 형태로 이렇게 문이 있어요. 원래 있는데 중세기 때 어떤 사람이, 어떤 수도사가 거기를 막아버렸어요. 막아가지고 문을 조그맣게 작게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탄생 교회에 들어가려면은 허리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야만 됩니다. 구멍을 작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겸손해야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낮고 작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겸손해야 돼요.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신 교회, 우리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에 오신 분, 겸손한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압은 자기 힘을 의지했어요. 그럼 패망하지 않았어. 포로로 잡혀가지도 않았어. 그러나 결국 교만 때문에 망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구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지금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겸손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셔서 쓰임받고 사용받는 그런 귀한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고 함께